네, 이천이십삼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언어와 매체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부터 먼저 보죠. 삼십오 번을 보면 이제 이거 같은 경우 가끔 학생들이 본문을 안 읽고 푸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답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본문을 꼭 읽고 푸시기 바랍니다. 자, 보죠. 일 번부터 보면 국어 음절 구조의 특징을 고려하면 목의 발음에서 음운이 탈락하는 것을, 그쵸? 어, 종성에는 하나밖에 할 수 없으니까요. 자, 두 번째, 국어 음운 리을은 그 자체는 뜻이 없어. 그쵸? 음운 자체로는 뜻이 없다고 분명히 나왔습니다. 그런데 갈 곳의 리을은 어미로 쓰이고 있다. 그쵸? 어, 관형사형 전성 어미죠. 음, 리을은 어미로 쓰이고 있으므로 뜻을 가진 최소 단위가 되겠다. 형태소가 되겠다. 형태소가 된다. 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자, 삼 번 보죠. 국어에 반만 있어의 반만을 듣고 반만으로 알았다면 이라고 했거든요. 어, 이 부분을 한번 다시 보죠. 본문에서. 자, 이 부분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음운, 음절구조, 음운 규칙을 말을 할 때뿐만 아니라 들을 때도 작동을 한대요. 들을 때도. 자, 이들은 말을 할 때는 발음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재료 구조 방법이 되고, 말을 들을 때는 말소리를 분류하고 인식하는 틀이 될 거라고. 그래서 국과 밥이 결합하여 국밥이 국밥으로 발음되지만, 발음되지만 우리는 이걸 뭘로 인식한대? 밥이 아니라 국밥으로 인식한다는 거야. 그 이유는 국밥을 들을 때 된소리 대기가 인식의 틀로 작동하여 어, 된소리 되기 이전에 음운별인 국밥으로 복원한다. 그러니까 자, 국밥을 뭘로? 국밥으로 이렇게 발음할 때도 인식의 틀이 작용하지만, 자, 국밥을 어떻게 국밥으로 들을 때입니다. 들을 때. 들을 때도 인식의 틀이 작용한다. 그러니까 인식의 틀이 작용하면 뭘로 들어야 돼? 그래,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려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삼 번에서 어, 반만으로 알아들었다면 인식의 틀이 작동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작동했다면 뭘로 발음, 아니, 저기 알아들어야 돼? 밥만 해서 어, 비음화 일어나기 전으로 인식해야 됩니다. 자, 나머지 삼 번하고 오 번은 그 뒤에 부분이 나와 있으니까 확인하시고요. 삼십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기역의 위치에서 일어나는 음운 변동 그랬는데, 어, 기역의 위치는 형태소와 형태소의 경계입니다. 그러니까 형태소와 형태소의 경계라는 건 결국 두 개의 형태소로 나뉘어져야 된다는 거, 나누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 그렇지. 압밀 합성어네요. 장미꽃도 합성어고요. 자, 넣고는 어간하고 어미가 결합되어 있고요. 걱정, 어, 이건 형태소 자체가 하나입니다. 하나. 그러니까 바로 끊어버리면 되고요. 이것도 굳이 이렇게 해서 형태소가 나눠지는데, 어, 니은 첨가 일어났네요. 어, 그러니까 맞아. 자, 장미꽃 했는데 어때요? 이, 이 그대로 있고 쌍기역도 그대로 있죠. 된소리도 그대로 있습니다. 형태소의 경계에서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 그러니까 음운 변동이 일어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자, 넣고 했을 때 히읗하고 기역이 만나서 된, 음, 거센 소리 대기가 일어났으니까 맞아요. 어, 여기서도 디귿하고 이가 만나서 지읒이 됐죠. 디귿이. 그래서 구개음화가 일어났으니까 A, C, E 해서 이 번이 답이겠네요. 네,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삼십칠 번 문제로 가겠습니다. 음, 중세국어 객체 높임 이야기가 나왔네요. 자, 객체 높임은 일반적으로 주체가 목적어나 부사로 지시된 대상인 객체보다 지위가 낮을 때, 자, 하나는 어휘적 수단, 또 하나는 문법적인 수단을 사용한대요. 그때 전자는 동사, 삽다, 아뢰다 이런 동사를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휘적인 거는 뭘 사용해라? 동사를 사용했다. 이렇게. 자, 반면 후자는 높임의 조사, 깨, 끄이나 깨 이렇게. 그리고 객체 높임의 선어말어미, 중세국어에서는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가 있죠. 했으니까 자, 문법적인 거는 후자입니다. 문법적인 거는 조사나 선어말 어미를 사용했다. 이렇게 되네요. 그쵸? 어. 자, 그래서 중세국어에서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썼으나 현대국어에서는 객체 높임의 선어말어미는 쓰지 않아요. 현대국어에서는 선어말어미 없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밑에 한번 봅시다. 보기를 보면요. 자, 나는 이제 너희 스승님 말 보잡고저 해서 오호 보잡고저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를 썼습니다. 그쵸? 어, 그러니까 문법적이에요. 선어말어미. 선어말어미 사용했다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수달이 살이 붉게 가서 했어. 끄이, 어, 이것도 뭘 사용했습니까? 문법적인 조사를 사용했습니다. 그쵸? 자, 네, 이제 세종기 삼론이 세종께 삽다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깨는, 끄이는, 끄이는 조사를 사용했고, 그리고 삽다는 뭘 사용했다? 동사를 사용했다. 그래서 문법적인 거하고 어휘적인 걸 동시에 사용해서 누굴 높입니까? 세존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자, 여보, 당신이 이모님께 어머님 모시고 갔었어? 라고 했거든. 그러면 이 깨는 조사인데요. 누구를 높입니까? 이모님을 높이고요. 모시다, 그쵸. 모시다, 아래다, 여쭙다, 뵙다, 어, 이런 것들이 드리다까지 이런 것들이 현대 국어에서 객체 높임 음, 서술어들인데 이 모시다는 누구를 높입니까? 어머니를 높입니다. 그래서 깨는 이모님, 모시다는 어머님. 자, 선생님께서 그 아이에게 다친 데 없는지, 어, 아이에게 여쭈다. 어, 이건 말이 안 되는데요. 그쵸? 아이에게 묻다가 되겠죠. 물어보셨다. 이렇게. 음. 왜냐면 지금 부사어로 아이가 나왔잖아요. 선생님께서 아이에게 묻다. 이렇게. 음. 자, 그러니까 잘못 썼어요. 맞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답이 나오는데 어휘적 수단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요? 문법적 수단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쵸? 어. 자, 그 다음에 문법적 수단으로 객체인 사립을, 그쵸? 조사 사용했다고 그랬으니까요. 조사께와 동사 삼론이 같은 대상 세존을 높여요. 자, 사 번 깨는 이모님, 모시고는 어머님. 이렇게. 자, 주체와 객체의 관계를 고려하면 동사 여쭈의 사용은 부적절하다. 맞습니다. 네. 다음 문제로 가보겠, 가보겠습니다. 어, 삼십팔 번 문제가 나왔는데, 자, 삼십팔 번을 보죠. 항상 이렇게 나오면 헷갈리니까요. 정리해버리세요. 어, 뭘 정리하냐면, 아, 기역은 뭐냐? 자립이면서 실질이네요. 기역은. 그쵸? 음. 자, 그리고 니은은 뭡니까? 실질이면서 의존이다. 앞에 우리 의존인지 자립부터 먼저 했으니까 의존이면서 실질이어야 됩니다. 의존이면서 실질. 그리고 자, 의존이면서 형식이 있네요. 자, 디귿은 의존이면서 형식이 있습니다. 그쵸? 의존이면서 형식인 거 뭐 뭐 있나요? 조사 있죠. 어미 있죠. 그리고 접사가 있죠. 음. 자, 의존이면서 실질인 거 대표적으로 뭐 있어요? 어허, 어, 간이 있죠. 간. 맞죠? 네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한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리와 드디어는 둘 다 하나의 단어잖아요. 그러니까 자립이면서도 실질입니다. 그러니까 니은이 아니라 기역이 되겠죠. 자, 비를과 기를에는 기역과 니은에 속하는 형태소만 있다 했는데 보니까 비를 하고 기를 할 때 조사가 있죠. 조사는 어디 있습니까? 의존하고 형식입니다. 디귿 있어요. 디귿. 음, 오히려 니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니은이 잘못됐고요. 자, 맞고의 맛, 그러니까 이거는 어간이죠. 어간. 음, 어간이니까 어디에 들어가요? 니은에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맞서다 할 때 이 맛은 접사이거든요. 접두사예요. 접두사. 어, 그러니까 이건 뭐에 들어가? 디귿에 들어가. 그러니까 얘는 음, 이거는 디귿이 아닙니다. 네.
자, 바람에는 니은과 디귿에 속하는 형태소 있다 그러는데 바람은 어디에 속합니까? 오, 잘 비면서 실질이에요. 그러니까 애는 뭐고? 어, 디귿에 해당하고요. 그래서 니은이 잘못되고 기역이 돼야 됩니다. 자, 찾아냈다라고 보면, 자, 형태소 분석해 볼까요? 찾다, 연결어미 아, 내다, 그리고 어시 쓰였겠죠. 그리고 다. 그러면 보니까 어, 간, 어, 간. 사실 어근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 이것들은 뭐예요? 어미들이네요. 그러니까 뭐야? 어, 여기하고 여기에만 속하네요. 그쵸? 음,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차분히 어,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가세요. 이런 식으로 정리해 놓고, 여러분 이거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자꾸 서두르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네. 자, 다음 문제로 가죠. 아, 어, 문법 요소에서 피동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피동문 이야기가. 자, 그러면 자, 보죠. 자, 동사 어근에 피동 접사 이히리 기를 결합하는 방법입니다. 동사 어근에. 자, 그러면 기억 확인해 볼까요? 자, 아버지가 아이에게 두터운 점퍼를 입혔다 그랬거든요. 어허, 아버지가 주워 잡아봤어. 아이에게 입게 하죠. 그러니까 이건 피동문이 아니라 뭐야? 사동문입니다. 사동문. 그렇죠? 어, 사동문이에요. 네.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자, 음, 니은을 봅시다. 니은. 접사하입니다. 접사하. 접사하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다 아니면 이해하다 이런 식으로 붙는 게 접사하죠. 어, 여기에 어떻게 하래? 이거를 받다 혹은 음, 이것도 접사입니다. 아시겠죠? 접사 혹은 돼 이렇게 아니면은 당하 이걸로 와야 된대요. 이걸로. 어, 그러면 이해되다 이런 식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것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니은을 보니 내 몫의 일거리를 형에게 건네 받았다. 그런데 어, 건네 받았다와 짝이 되는 걸 한번 볼까요? 어, 건네하다? 아니, 건네하다가 아닌데요. 어, 건네 주다죠. 건네 주다. 어, 그러니까 주다하고 짝이 되는 거지 하다하고 짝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실제로 하다 앞에는 음, 명사성 어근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건네다 같은 경우는 명사성 어근이 아니죠. 용언, 동사성 어근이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것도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가봅시다. 디귿 동사 어간입니다. 동사 어간 항상 조건 잘 보세요. 아지나 어지를 결합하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동사 어간에. 그럼 보자. 자, 언론에 의해 사건의 전모가 자세히 밝혀지다 했는데 어지다를 빼보면 어떻게 돼요? 밝히다죠. 밝히다. 어, 밝히다. 사동사이긴 한데 아무튼 피동 표현 아니에요. 뭐 사건의 전모를 밝히다죠. 사건의 전모를 밝히다. 음, 써볼까? 그냥 전모는, 사건은 뺄게요. 전모를 밝히다인데 이제 이게 어떻게 됐어? 사건의 전모가 밝히에 어지다가 결합한 거 아니에요. 어, 그러면서 피동 됐네요. 전모가 밝혀지다. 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일치하네요. 삼 번입니다. 자, 나머지도 한번 볼까요? 나머지도. 자, 어, 리을 보자. 리을, 리을 같은 경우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사태를 표현할 때는 피동문에 대응하는 능동문을 상정하기가 어렵다. 자연적으로 그냥 무조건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일이 일어나는 건데 그래서 피동문에 대응하는 능동문을 만들기 어렵다 그랬는데 보세요. 일단 존경받는다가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능동문을 만들 수 있어요. 음, 어떻게? 사람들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존경한다 이렇게. 어, 오히려 존경한다가 되네요. 여기서 우리 봤던 하다하고 봤다 이렇게 하다하고 봤다 이것처럼. 네. 자, 이렇게 잘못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laughs> 여기 있으니까 바로 갈게요. 형용사나 자동사의 자동사의 변화의 의미를 더한다고 그랬는데 보세요. 그러면 어지들, 어지달 빼보면 이루다잖아요. 이루다, 이루다. 그러면 이루다 같은 경우는 뭐가 반드시 필요해요? 어호, 뭐뭐를 이루다라는 목적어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 이루다는 타동사입니다. 형용사나 자동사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타동사니까 이거는 잘못됐어요. 맞죠? 음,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해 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죠. 다음 이제 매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매체로 넘어가면 어, 사십 번을 보죠. 사십 번을 보면 자, 기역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그랬거든요. 보자. 기역은 글자의 크기와 굵기를 다른 크게 한 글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도의 주요 제재를 부각했다. 이렇게. 자, 니은은 기자의 발화 내용을 의문형으로 요약하여 진술한다 그랬는데 한번 가보죠. 이거는 한번 봅시다. 음, 여긴데. 자, 가입자 십만 명 돌파했다. 근데 나도 가입해볼까라는 의문문인데 오히려 이게 가입자 십만 명 돌파했다라는 게 요약일 수는 있을지 몰라도 나도 가입해볼까는 절대 요약은 아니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어때? 여기서 의문형으로 요약 진술하여 했는데 요약 진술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어, 요약이 아니어서 틀린 거예요. 네. 자, 기자의 발화와 관련된 내용을 보충했다 보면 이제 이 뒤에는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될 거예요. 자, 다음으로 가보죠. 사십일 번도 조금 헷갈렸나 봐요. 근데 이제 어, 완전한 문법 문제는 아니고 그래서 뭐 쉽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A부터 보죠. 보조용어는 있다, 있다. 그러면 이게 있는지 없는지 실제 사용했는지 보면 되고요. 제도가 지속적으로 진행된다? 어디 보죠. 제도가 지속적으로 진행되는지. A를 보면, 음, 보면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제도, 제도가 화제가 되고 있다 했으니까 제도가 지속적으로 되고 있다는 게 아니라 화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음. 자, 두 번째로 그 다음에 봅시다. 보조사 도를 사용하여 제도의 장단점 그랬는데 아까 봤지만 단점이 나오지 않았어요. 장점만 두 개 나왔어. 좋은 점만 두 개. 어, 그래서 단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감탄사 자를 사용해 해당 누리집 가입을 재촉한다? 재촉한다는 의도는 전혀 없었고요. 그냥 뭐, 뭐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라고 이때 이 자는 이렇게 주의, 독자의 혹은 청자의 주의를 환기하는 겁니다. 들어봐 이렇게. 자, 이제 시작한다. 그러면은 오, 이렇게 집중해 이런 뜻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환기한다가 맞습니다. 자, 선어말어미 get을 사용해 제도 시행 관련 정보를 관계자가 언급할 것이라는 추측. 어, 그래요. get은 추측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내용을 봐야 돼요. 실제로 내용을 보니 자, 한번 보죠. 실제 내용을. 자, 한국공공공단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겠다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미 들, 듣겠다고 다 예정한 거잖아요. 이제 준비해 놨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추측이라고 하면 안 되고 그냥 미래라고 해야죠. 음, 앞으로 듣겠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추측이 잘못됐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의존명사만큼을 사용해서 많은 국민이 동참해야 효과가 있는 제도란 점이 내용의 근거다. 이렇게. 음, 이것도 확인해 볼까요? 자, 많은 국민이 동참해야 효과가 있는 제도인 만큼, 만큼 참여도를 높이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참여도를 높이는 게 중요하다는 건 많은 국민이 동참해야 효과가 있어서 그래. 이렇게 근거가 되네요. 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번 이렇게. 네, 아시겠죠? 자, 마지막 문제 갑시다. 사십이 번을 가죠. 자, 가르친 학생들이 휴대전화 대화방, 휴대전화 대화방의 내용인데 학생들의 수용 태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그랬어요. 자, 수용 태도 이제 바로 가볼게요. 이것도 그냥 제가 이제 좀 이거 조심하세요 하면서 가져온 내용이거든요. 뭐냐면 답이 이제 사 번인데 누리집 접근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 주목해 제도의 실현 가능성 측면을 실현 가능성 측면을 부정적으로 판단했다라고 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죠. 보면 인터넷이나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지? 오, 여기까지는 맞아요. 어, 누리집에 이렇게 접근 불가능한 사람은 어떻게 하지? 이에 대한 방법을 알려주었으면, 어, 보완해줘 이거잖아요. 보완해줘. 이렇게 음, 내용을 보완해줘. 덧붙여줘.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실현 가능성 측면을 부정적으로 판단했다라고 하기에는 힘들죠. 그렇죠? 음, 네. 이렇게 끝까지 좀 읽어달라는 거예요. 중간 부분, 앞부분만 읽고 오, 맞는데 맞는데 하고 너무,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자꾸 서둘러서 그렇거든요. 어, 서두르면 굉장히 쉬운 문제도 틀릴 수 있어요. 그래서 막 채점할 때 그러죠. 와, 내가 이걸 왜 서둘렀지? 근데 이제 속으로 생각해. 다음부터 이런 실수 안 해야지. 아니, 다음부터 이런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아, 서두르지 말자. 이렇게까지 가야죠. 음. 그래서 평상시에 서두르지 않고 끝까지 읽어보는 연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